원할머니 보쌈 맛있다. 오 보쌈, 갓 삶은 수육, 오 보쌈, 오 보쌈, 아삭한 김치, 오 보쌈, 오 보쌈. 가장 맛있는 온도를 지키는 보온팩에 쫄깃한 쌈떡까지. 오 보쌈. 오 보쌈. 오 보쌈. 오 보쌈. 보쌈 넘버 원. 넘버 원 보쌈의 정수. 넘버원 <laughs> 보쌈 맛을 지키는 원할머니의 정수를 담아 역시 보쌈 넘버원.